종잣돈 영 원으로 부동산 투자를 했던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가난에서 탈출하고 싶다면 이 방법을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방법으로는 부모님 부동산을 사드렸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저희가 부동산 투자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분양권입니다. 분양권은 아파트를 짓고 난 후 들어갈 수 있는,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요. 청약통장이 없으셔도 누구나 살 수 있습니다. 분양권을 사실 때 투자금이 제일 중요하겠죠. 투자금은 분양권의 십 퍼센트와 프리미엄 그리고 복비만 있으면 가능해요. 분양가는 정해진 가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이 아파트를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이 분양권의 가치는 올라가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이 분양권에 웃돈을 얹어서 팔게 되는데 이 웃돈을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프리미엄 사백짜리 삼억짜리 분양권이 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이때 필요한 돈은 삼억의 십 퍼센트인 삼천만 원 더하기 프리미엄 사백만 원 더하기 복비 백만 원, 총 삼천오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저는 종잣돈이 영 원인데 삼천오백만 원짜리를 어떻게 사나요? 대출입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출 없이 사시는 분들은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저와 같이 일반 직장인 분들이 제일 만만한 것은 신용대출이고요. 신용대출은 평균적으로 이율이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 하고, 정확한 것은 은행 어플에 들어가셔서 금리랑 대출 한도를 알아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자기 연봉 정도 나오신다고 보면 되시고요. 플러스 알파로 더 빌릴 수도 있고요. 한 달에 이자가 삼천오백만 원을 빌리면 십만 원 전후로 나오거든요. 그 정도는 부동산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감당해야 할 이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대출받기 싫은데요? 그럼 부동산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삼천오백만 원을 은행에 이 년 묵히면 삼천오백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삼 곱하기 삼 년 하면 삼백십오만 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부모님 분양권을 사드렸는데 한 달 만에 이천만 원 올랐던 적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정말 허다합니다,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블로그만 잘 찾아봐도 지금 어느 지역이 핫한지는 대충 알 수 있거든요. 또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얼마 전에 정책으로 분양권 전매 제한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분양권 끝 아니에요? 그렇지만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 그러면 이 지역, 이 지역은 빼고 여 지역으로 투자해야 되겠다. 또는 나는 수도권 분양권 아니면 사고 싶지 않아. 그러면 신축으로 투자를 해야겠네?
라고 생각의 전환을 할 뿐이지, 아유, 나는 이제 부동산 투자 그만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전혀 없어요. 아무도 멈추지 않습니다. 이렇게 삼천오백만 원을 묵혀두고 아파트가 입주하기 전에 프리미엄을 더 얹어서 되팔면 됩니다. 그리고 분양권 투자의 장점은 세입자가 없기 때문에 계약만 하고 나면 신경 쓸 일이 전혀 없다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 전세끼고 매매입니다. 이 방법은 저희가 첫 투자를 할 때 썼던 방법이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파트 이억짜리가 있습니다. 그 집에 전세입자가 일억 칠천만 원을 주고 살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는 일억 칠천만 원을 영 퍼센트의 금리로 대출을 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즉 이억에 일억 칠천만 원을 뺀 삼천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지만 전세 끼고 매매를 하실 때 그 삼천만 원에 세금에 복비까지 합치면 삼천만 원 초중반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만약 이 두 가지 방법을 알고 계셨는데도 이때까지 투자를 하시지 않았던 것은 아마 지금 자기가 처한 상황이 안정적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부동산 투자를 꼭 강요하는 것은 아니고요. 저는 부모님 집을 꼭 지어드리고 싶었고 직장을 퇴사하고 싶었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던 거예요. 저처럼 평범한 사람도 부동산 투자로 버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앞으로도 부동산 투자 종잣돈 없이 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콘텐츠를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